여러분 반갑습니다. 꿈을 이루는 마음공부 마스터 문은식 소장입니다. 오늘은 마음공부의 근원적인 목적이자 우리 삶을 가장 높은 차원으로 완성시켜주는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어느 날 한 도반이 찾아와 이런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남들은 저를 많이 부러워해요. 나름 잘 나가는 직장에서 대우를 잘 받고 있고요. 경제적으로도 풍족하니까요. 아이들도 각자의 삶을 충실하게 살고 있어요. 모든 인간관계도 만족스럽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불안하고 외롭고 그래요. 제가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건가요? 이 도반의 이야기는 어쩌면 현대를 살아가는 누구나의 마음속에 있는 뿌리 깊은 두려움과 외로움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화려하고 풍족하게 살지만 정작 홀로 있을 때 또는 자신의 마음과 조금만 대화를 해봐도 얼마나 불안해하고 또 견딜 수 없는 외로움에 지쳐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낙천적이고 쾌활한 사람들조차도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외로움 속에 힘들다고 털어놓기도 합니다. 저는 그 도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전체와 내가 어째서 하나일까를 궁리해 보세요. 전체요? 네. 여기서 말하는 전체는 가족일 수도 있고 세상일 수도 있고 우주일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전체를 하나 선택을 하고 그것과 내가 왜 하나일까를 화두처럼 연마해 보라는 뜻입니다. 그 도반은 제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참선하는 수도승처럼 마음을 오직 이 화두에 걸고 전체와 내가 어째서 하나일까를 연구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한참의 시간이 흐른 후 그 도반을 다시 만났을 때 몰라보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늘 마음속에 흐르고 있던 불안과 두려움이 봄날 눈 녹듯 사르르 녹았어요. 그리고 항상 나를 괴롭혔던 외로움도 내가 언제 그랬나 싶을 정도로 아득하게 사라졌어요.
저는 반짝이는 도반의 눈을 바라보면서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네요. 어떻게 그런 성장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도반은 자신의 경험을 하나하나 진솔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소장님께서 전체와 내가 어떻게 하나인가를 계속 연마하고 화두로 삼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늘 그 생각에 마음을 걸어두고 살다가 어느 날 문득 내가 호흡을 하는 것에 집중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 호흡 한 번이 내 주변, 그리고 하늘, 지구 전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죠. 그때부터 놀라운 변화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 도반은 전체와 자신과의 연결을 다시 찾은 거죠. 가만히 호흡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들이마시는 공기 한 모금은 주변의 공기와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주변의 공기는 마을과 하나이고 마을의 공기는 우리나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점점 확장해 나가면 결국 나의 호흡 한 번이 지구 전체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자각할 수 있죠. 더 범위를 키워볼까요? 지구의 공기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지구 자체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구는 태양계 속에 존재하고 태양계는 우리 은하가 있어야만 운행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은하계는 궁극적으로 우주라는 커다란 집이 있을 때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공기 한 번을 호흡하는 것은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성스러운 과정인 것이죠. 그 도반은 스스로의 자각과 경험을 통해 이를 깨달은 겁니다. 사람들이 겪는 모든 불안의 근원은 하나입니다. 바로 무엇인가로부터 버림받거나 떨어져 나왔다는 분리감이에요. 가족들과 떨어지거나 버림을 받으면 극도의 불안과 공포를 느낍니다. 무리에 섞이지 못하고 따돌림을 받으면 엄청 스트레스를 받죠. 그럼 연결로부터 떨어져 나오는 것이 왜 그렇게 불안하고 무서운 걸까요? 우주의 전체는 서로 연결되어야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도 연결 없이 홀로 단독적으로 존재하거나 설 수 없는 것이 바로 우주의 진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로부터 또는 집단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면 자기 존재에 대한 가장 극단적인 위험을 느끼는 겁니다.
여기에 나 혼자라는 믿음이 외로움을 일으키는 장본인이에요. 전체로부터 아무리 떨어져 나왔어도 언젠가 다시 돌아가고 연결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렇게까지 불안하고 외롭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철저히 나 혼자라고 믿기 시작하는 그 순간 감당할 수 없는 외로움이 우리를 덮칩니다. 사람들은 그 외로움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별별 짓을 다 합니다. 돈과 성공에 집착하기도 하고요. 사랑이나 사람에 목숨을 걸기도 하죠. 또는 아닌 척하고 괜찮은 척 연기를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그런 방법으로는 외로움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을 빨리 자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자각은 어디로 흐를까요? 바로 전체와의 연결로 흐르고 또 그렇게 흘러야 합니다. 전체와의 연결을 되찾는 것은 가장 놀라운 성장이고 축복이에요. 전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자각을 하면 할수록 일단 무한한 자유로움을 얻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발버둥치고 집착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혼자라는 불안감에서 비롯되거든요. 그런데 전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자각을 하면 할수록 그런 모든 결핍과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죠. 그 자유가 정말 꿀맛 같은 행복입니다. 그리고 지극한 평화의 상태로 도달하게 해주죠. 마치 어린아이가 어둠 속에 헤매다가 엄마 품에 안긴 것처럼 든든하고 깊은 평화에 스며들게 하죠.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가장 높은 차원의 기쁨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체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느끼는 것은 풍요의 물길을 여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빈곤이나 결핍은 결국 전체와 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것이 보잘것없다고 믿는 것, 그것이 바로 가난과 결핍의 길입니다. 그런데 마치 커다란 강물과 나의 논을 다시 연결하면 모든 농사를 손쉽게 지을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전체와 나를 다시 연결하면 그때부터 모든 부와 풍요도 저절로 나에게 흘러들어옵니다. 진정한 부와 풍요는 단순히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끌어당기거나 시각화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전체가 연결되어 있음을 계속 자각하는 것입니다.
이 자각을 통해서 내 삶을 전체 속에서 전체와 함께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내가 어떤 소망을 품더라도 그것은 즉시 내 삶 속에 드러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진리이고 우주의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그 자각은 자연스럽게 의식의 주파수를 결핍해서 풍요와 충만으로 높여줍니다. 의식의 주파수가 풍요와 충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애쓰거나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부와 또 풍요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짜 잘 살고 성공하고 원하는 부를 마음껏 누리는 길은 우주 전체와 내가 하나라는 진리를 계속 자각하고 인지하고 그 믿음으로 당당하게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진리 하나가 더 있는데요. 내가 알든 모르든, 내가 자각을 하든 못하든 나는 늘 우주 전체와 하나였고 그리고 영원히 하나라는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둠의 골방에서 혼자 아파할 때도, 경제적 어려움 속에 고뇌의 밤을 보낼 때도, 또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너무 외로워서 눈물을 줄줄 흘릴 때도 여러분은 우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완벽하게요. 여기에 눈을 뜨는 것이, 최대한 빨리 깨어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통과 결핍의 현상을 빨리 매듭짓고요. 정말 내가 원하고 바라는 풍요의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겪는 고통에 매몰되어서 우주와의 연결을 스스로 차단하면 안 됩니다. 우주와의 연결을 차단하면 그 순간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공포에 휩싸여요. 안 그래도 고통스러운데 그리고 힘든데 우주와의 연결마저 차단을 하면 감당할 수 없는 어둠에 스스로를 영원히 가두는 꼴이 됩니다. 사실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가장 쉽고 빠르게 그리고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길은 우주와 내가 하나라는 진리를 자각하고 그 진리에 뿌리를 두고 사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의 진리에 뿌리를 두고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호흡을 할 때마다 이 공기가 우주 전체로부터 왔다는 것을 생각하고 느껴보세요. 하루에 5분 정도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나와 우주가 완벽히 하나로 연결됨을 자각하고 경험해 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전체와 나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를 자주 생각하고 떠올려 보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전체는 우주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가족, 직장, 공동체, 주변, 기타 등등 나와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묵상하고 그 연결감을 느껴보는 거죠. 세 번째는 빛이 나를 감싸고 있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밝고 환한 빛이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고 휘감아주는 영상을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빛이 나를 보듬어주는 명상을 하면 할수록 우주 전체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는 자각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나와 우주가 영원히 하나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확언의 형태로 해도 좋고요. 기도문의 양식으로 해도 좋습니다. 내가 존재하는 순간부터 언제라도 진리와 우주가 나와 완전히 하나요, 연결되어 있음을 스스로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어떤 선택을 하거나 판단을 할 때 잠시 멈추고 우주와 내가 하나임을 먼저 떠올린 다음에 결정을 내리십시오. 작고 사소한 것에서부터 그렇게 하면 어느 순간 나의 선택과 결정을 우주가 절대적으로 돕고 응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철저히 분리를 강조하는 문화와 교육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와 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 자체를 별로 못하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근본 시선을 바꿔야 합니다. 전체와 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탐구하고 알아갈수록 내 삶은 더 자유로워지고 편안해집니다. 더 풍요롭고 빛이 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나와 우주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겠다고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즉시 그것과 관련한 이벤트와 축복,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길로 쭉 나아가시면 내가 품었던 모든 소망들이 즉시 여러분의 인생 앞에 활짝 드러나고 꽃필 겁니다. 그런 경험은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등불이 될 거예요. 꿈을 이루는 마음공부 마스터 문은식 소장이었습니다.